새봄 행복 모임 10주 실행지침 3주차.
행복 모임 10주 동안 시간과 장소는 변경하지 말고 반드시 지켜야 한다. 행복 모임은 먼저 아이스 브레이크 등으로 서로를 환영하며 찬양과 경배로 시작한다.
3주차 말씀은 행복 모임 메시지 3과를 통해 전한다.
베스트를 위한 기도는 행복 모임과 목장 모임 때마다 베스트를 위해 기도하는 소그룹 기도 방식과 매일 각자 10분 이상 정한 시간에 베스트를 위해 기도하는 개인 기도 방식으로 진행한다.
A, B 타입 베스트와 만나 필요를 채워준다. 행복 모임 수첩 안에 베스트 유형별 필요 채우기를 참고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좋은 관계를 맺는다. A타입 베스트는 3주차부터 초청한다. 3주차부터는 행복 모임 후 행복 모임 장소 주변을 돌며 여리고 기도를 진행한다. 전도의 문이 열리고 지역이 복음화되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침묵하며 기도한다.
예수 믿어 누린 행복, 예수 전에 키워가자!